칼바위 올라가는 길이에요.
동검은이 오름 올라왔습니다. 어, 숲해설가 동료인 홍변호 선생님과 같이 올라왔는데요. 어, 요 밑에 첫 번째 분화구가 보이네요. 제일 봉우리 향해서 먼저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저기 왼쪽에는 높은 오름이 보이고요. 저기 다랑쉬 오름도 저 멀리 보이네요. 높은 오름 저 꼭대기에는 산불 초소감시가 있는 게 보입니다. 저 꼭대기에는 지금 초소감시 위원이 상주했다고 그러고요. 할아버지 한 분이 계시다는데 한 팔십 정도 됐다고 합니다. 매일같이 올라오신다고 하니 건강하신 것 같습니다. 경사가 꽤 가파르네요. 홍 선생님 같이 가요. 첫 번째 봉우리 처음 알딱고개 지금 중간쯤에 올라 있는데, 하, 숨소리가 거칠죠. 어떻습니까, 홍 선생님?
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올라온 길을 되돌려 보니까 한라산 모자도 보이고 머리도 보이고.
예. 어, 한라산 머리만 내놨네요.
네, 머리만
저게 백약이 오름이잖아요. 지금 보이는 게.
네, 저기 백야기. 예.
예. 어, 요 앞에 문석이 오름, 저기 높은 오름, 높은 오름 높긴 높다.
예.
올라가서 다시 볼게요.
어?
풍경이 좋긴 하네요. 제 일봉 높이가 저기 정상인 것 같습니다. 정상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드디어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아, 뷰가 너무 좋네요. 보시고요. 한라산이 지금 구름에 가려서 안 보입니다. 저 백약이 오름 뒤편에, 아, 저기 희미하게 구름 사이로 한라산 머리만 나와 있네요. 네, 높은 오름 보이고요. 야, 이제 조금 가보면 칼바위 능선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좀 더 걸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른쪽도 분화구고요. 왼쪽은 낭떠러지네요. 나무가 좌우로 있어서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저기 나무 없는 데로 가보면 보일 것 같습니다. 예, 추락주의라고 쓰여 있네요.
여기가 진짜 정상.
와우! 와,
여보세요?
아, 멋있습니다. 안개가 좀 끼긴 했지만
네, 여기 저기 동검은이 오름이라고 검은 오름. 아, 저기 검은 오름 오름이 있어서 동검은이야.
저기 성산 일출봉도 보이고요. 지미봉도 보이고요.
아, 너무 좋아요.
여기 다랑쉬 오름도, 네, 높은 오름까지.
사람들이 그냥
와, 풍경이,
발견이 아니고
아, 발 아래에 있는 정원이 너무 멋있습니다.
여기를 어, 추천해주고 싶어. 왜냐면 여기 올라오면 다 보여.
같이 올라온 홍변호 선생님이 지인과 통화 중이네요.
어, 내부에 치면은 아마 백야기로 안내를 할 거예요. 그럼 백야기에다 차를 주차해 놓고, 예. 예.
네, 반갑습니다.
네, 많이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슬슬 이제 올라가고.
동검은이 오름 정상에서 작품 좀 찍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좋지요. 어, 어, 음, 음, 어, 어,
분화구가 굉장히 깊네요.
예, 예.